예수님은 공생애 마지막 주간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셨습니다. 예루살렘 가까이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은 두 제자에게 맞은편 마을로 가서 매여 있는 나귀 새끼를 보거든 풀어 끌고 오라고 하시며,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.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고 하셨습니다. 이처럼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는 나귀 새끼를 드린 한 무명인의 헌신이 있었습니다. 나귀 주인은 주께서 쓰시겠다라고 하자 즉시 주님께 드렸습니다. 그는 그 이유도 어떤 보상도 묻지 않았으며 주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그의 나귀는 귀하게 사용되었습니다. 우리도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내 소유가 아니라 주님이 주인이라는 사실을 믿고 인정하며 주님을 위해 이처럼 쓰임받는다면 얼마나 영광스러울까요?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죽기 위해 십자가를 향해 가신 것이며, 예루살렘 입성은 예수님은 온 인류의 메시아이시며 왕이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. 유월절을 지키고자 예루살렘에 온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맞이하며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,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라고 외칩니다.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맞이했기에 그것을 기념해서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며, 이 종려주일이 끝나면 바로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되는 고난주간입니다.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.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약 칠백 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사건을 예언한 말씀입니다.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겸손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평화의 왕이시며 인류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신 만유의 주이십니다.
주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죄 가운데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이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이 구원의 은총이 이 땅의 모든 나라와 백성 가운데 가득하게 채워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. 이건기 목사 올립니다.